동호 선수의 투구 지금까지는 어떻게 보시나요?
아, 첫 이 마운드에 올라오는 상황인데 이 포수가 많이 도와줬어요.
네. 음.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좀 흔들릴 수밖에 없는 경우가 날씨도 좀 춥고 티비 중계도 있고 나름대로 좀 긴장되는 상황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네. 네네. 그렇습니다.
어, 그래도 뭐 지금까지는 점수를 주지 않았고 이번 이닝만 잘 막는다면 동호 선수에게 또 큰 경험을 얻는 그런 이닝이 될 수 있겠습니다.
이사 만루고요. 어, 상대팀의 이제 김대성 선수 어, 속삭이듯이 내야 땅볼 <laughs> 예상하고 지금 나갔는데 더 좋은 타구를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그렇죠. 제가 오늘 사실 친선 경기라 상대 선수에게 안타를 기대한다고 했는데 정말 기대 안타 한번 쳤으면 좋겠어요.
네. 이사 만루입니다. 김대성 선수.
아, 지금도 조금 급하네요.
스윙. 네.
조금 더 중심 좀 뒤에다 놓고.
또 엎어스윙, 높은 공인데 엎어스윙을 했거든요.
그렇죠. 예. 차라리 높은 공은 이 도끼로 내려 찍는 그런 듯한 이 배팅이 나와야 되거든요.
네. 원볼 원 스트라이크입니다. 이사 만루. 과연 동호 선수가 이 위기를 막을 수 있을지. 볼 높게 투 앤 원. 사실 이 만루에서 마운드에 서보지 않으면 심정을 알 수가 없죠.
아, 그렇죠.
네.
정말 예전에 이 삼성과 경기에서 이승엽 선수가 들어오고 만루에 서면 마운드에서 도망가고 싶어요.
네. 아, 그 정도인가요?
아우, 정말 속상해요.
네. 스윙 투 투. 근데 만루에서 김대성 선수가 들어오면 느낌이 좀 다를 것 같긴 하군요.
쓰고 싶죠.
<laughs> 네.
막 던지고 싶죠.
투 앤 투입니다.
네.
이사 만루 풀카운트. 만루에다가 풀카운트까지 몰렸습니다.
그렇죠.
네.
풀카운트가 됨으로써 투수가 좀 더 불리한 상황이 됐죠. 타자는 볼을 걸러내면 걸어나갈 수가 있고요.
네.
투수는 이제 무조건 넣어줘야 되거든요. 한가운데로 던져야 됩니다. 아하, 볼이네요.
밀어내기 한 점, 메세네가 이 대 일 드디어 추격을 합니다. 자, 이제 김대성 선수가 밀어내기로 출루하고 박성광 선수에게 찬스가 오는데 계속해서 이사 만루고요. 자, 오늘 경기에 아마 시청률이 가장 높은 순간은 지금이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그 높, 높게 할 수도 있고 시청률이 급격히 떨어질 수도 있겠죠.
박성광 선수. 네. 이 시청률을 깎아먹느냐 본인이 높여놓느냐. 볼입니다. 시청률 내려가는 소리가 들리는데요.
<laughs> 그렇죠.
네.
어, 저는 <laughs> 야, 예, 올리겠다는 지금 제스처를 취했는데요.
아, 자, 조금씩 올라갑니다. 네. 이 구째.
볼 높게. 자, 높은 볼을 던지라는 사인이었나요? <laughs> 두 볼입니다.
그런가요?
계속, 계속 높게.
<laughs>
네, 손가락을 높게 들고 있습니다. 동호. 볼카운트 두 볼. 쓰리볼이에요. 계속 하이볼입니다.
흔들리는데요.
네.
그러니까 동호 선수가 지금 이 제구력에 자신이 없다 보니까 좀 자신 있게 뿌려야 되는데 지금 공을 좀 모시는 느낌이에요. 좀 던져야 됩니다.
음. 네.
완벽하게 공을 앞에서 채줘야만 좋은 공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쓰리볼 원 스트라이크.
네.
구속을 줄이면서 카운트를 잡았습니다.
자, 지금 타이밍에 공이 좋다면 지금 느낌을 그대로 갖고 한 번 더 던져야 됩니다.
네. 자, 박성광이 이번에는 기다릴지. 높은 볼 들어오면서 밀어내기 또 한 점, 점수 동점이 됐습니다. 이 대 이. 자, 글쎄요. 지금 동호 선수가 만루 위기에서 밀어내기로 연속 두 점을 줬거든요.
네. 그러니까 지금 계속해서 공이 높게 형성이 되는 이유는 그만큼 릴리즈 포인트를 앞으로 갖고 나오지 못하고 있습니다.
네.
예.
자, 이지민 포수가